자, 이제 이어서 보내드릴 경기는 400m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이 이제 육상을 많이 중계를 했잖아요.
네.
지난해부터.
네.
아주 이제 참 전문가가 됐어요.
네.
아까 스타팅 블록에 대해 얘기를 하니까 바로 스타팅 블록을 화면에 잡아주시잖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3레인에는 덕계고등학교 선수단이 나와 있습니다. 자, 3레인은 덕계고등학교. 자, 이마늘 선수의 모습입니다. 덕계고등학교 이마늘 선수.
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고등학교 400m 릴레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결승전에는 총 5개의 학교가 경합을 펼치겠습니다.
참가팀을 소개합니다. 3레인 덕계고등학교,
자, 3레인 덕계고등학교의 이마늘 선수 첫 번째 주자로 나와 있습니다.
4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자, 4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나와 있고요.
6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김희윤 선수입니다. 자, 경북체육고등학교는 6레인에 있습니다.
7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자, 서울체육고등학교는 7레인에 서 있고요.
경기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는 8레인에 있습니다.
자, 5레인의 가평고등학교가 단거리에 아주 뛰어난 학교잖아요.
제자리에
네.
여기 100m, 200m 금메달리스트 김다은도 있고 또 쌍둥이 김소은도 있고 서여원, 전하영 모두 에이스가 있는데 이번 대회는 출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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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북체육고등학교 그리고 서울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의 첫 번째 주자의 모습입니다.
차려.
출발했습니다. 400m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5레인은 비어 있습니다.
네.
1레인, 2레인도 비어 있고요.
네.
자, 누가 제일 먼저 받느냐? 자, 7레인이죠.
네.
400m 릴레이 결승 경기.
서울체육고등학교가 두 번째 주자까지 제일 먼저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주자.
3번 주자에게 바통이 연결되고,
자, 세 번째 주자 이제 이어받았습니다.
자, 8레인이 빠릅니다. 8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 맨 앞에 받았어요.
자, 김민경 선수가 세 번째 주자인데요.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앵커.
네.
자, 경기체고. 그리고 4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네.
경기체고.
자, 인일여자고등학교 김태현인데요.
자, 경기체고가 앞서갑니다.
경기체육고등학교 현재 선두입니다.
금메달은 경기체고.
자, 금메달 경기체육고등학교.
경기체육고등학교 금메달입니다.
그리고 은메달은 덕계고등학교로 보이는데요.
네. 자, 경기체육고등학교 마지막 앵커는 이채연 선수였습니다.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
자, 이채연 선수는
금메달.
자, 여자고등학교 400m 릴레이
지난해 보이지 않았는데 올해 새롭게 나타난
네.
경기체육고등학교
선수잖아요.
네.
금메달을 차지한 가운데 32, 3번 통해서 기록 달성을 다시 한번, 네, 경기체육고등학교 금메달,
아, 이채연 선수가 또 경기체육고등학교 400m 릴레이에 금메달을 또 만들어주네요.
네.
덕계고등학교 은메달, 동메달은 경북체육고등학교였습니다.
자, 경기체육고등학교가 금메달이었고요. 덕계고등학교가 은메달을 차지했네요. 아, 그리고 경북체육고등학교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1주자인데요.
네.
자, 2주자에게 바톤을 줄 때는 서울체육고등학교 조금 빨랐어요.
여자고등학교
네.
경기체육고등학교보다. 자, 두 번째에서 세 번째, 그러니까 경기체육고등학교 두 번째 주자가 잘 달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지민 선수로 연결이 됐었고요. 경기체육고등학교.
자, 여기에서 경기체육고등학교 조금 인일여고보다 조금 앞서 받았고요.
네.
근데 마지막 앵커 이채연 선수의 월등한 기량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금메달입니다.
자, 따라서 금메달은 경기체육고등학교 차지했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그런 이 호흡과 또 기량으로 금메달을 목에 거는군요. 자, 여자 고등부 400m 릴레이 결승전 함께 감상하셨습니다.